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성에 있는 에그빌 카라반을 지금 찾아왔는데 오늘은 대표님을 만나뵙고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요거는 지금 차종이 어떤 건가요?
이 차는 시티밴, 현대 시티밴을 기반으로 해서 제작된 이동 업무차로 허가를 만든 캠핑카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대표님, 요런 거는 지금 수납 공간인가요?
네, 이거는 다 수납 공간입니다. 열리지 않게 락장치가 다 장착되어 있는 수납 공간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요거는 지금 혹시 요것도 같이 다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건가요?
네, 그 귀가 좀 어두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증폭시켜주는 앰프가 붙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 차는 지금 몇 분이서 주무실 수 있는 용도로 지금 나온 건가요?
요거는 3인 승차를 해서 이렇게 세 분이 누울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접이식으로 이렇게 변환시킬 수 있는 캠핑카입니다.
그러면 성인 3인이 주무셔도 충분히 가능한 것 같아요.
네. 네.
여기 수납 공간이 이쪽에도 있고, 요거는 이제 싱크대하고 전기. 지금 사장님 이쪽에 있는 요 부분은,
네, 요거는 샤워를 할 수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우와, 역시 여자분들한테는 샤워장이 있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환풍기 장착되어 있고, 전자레인지, 냉장고.
맥스팬도 있고, 전자레인지. 야.
앞쪽을 보시면은 여기 상부장에 이불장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것 좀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사장님?
네, 여기 이렇게 이불을 넣을 수가 있고요. 여기는 이게 창고, 수납 창고가 또 있습니다.
또 수납도 창고.
이 차도 큰 차나 작은 차나 마찬가지로 태양전지가 500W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네.
그 다음에 이 차는 배터리가 젤 배터리 500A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충전 시스템도 태양전지, 한전 충전, 주행 충전 이렇게 세 가지 충전이 되어 있고요.
네네.
히터는 이렇게 독일제 에바스 히터를 장착을 했습니다. 여름이 되면은 차가 이제 여름에 캠핑하면 더운데 이렇게
모기장. 그러면 뭐,
옆에도 있고 뒤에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러면은,
외부 바람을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맥스팬이 장착되어 있고요.
네.
굉장히 또 넓고 깔끔하면서 어른 성인 세 분, 애들하고 있으면은 아이들 둘 해서 한 가족이 같이 여행 다니기 굉장히 또 좋을 것 같은데요.
이런 차들은 두 내우 정년퇴직하신 분들이 두 내우들이 많이 놀러다니는 차로 많이 애호가. 이 차 특징은 옆문으로 들어올 수 있고 뒤에서 들어올 수도 있고요.
뒤에서도.
네, 현대차는 차가 두꺼워서 한여름에도 덜 덥다고 합니다.
네, 사장님 너무 잘 봤습니다. 요거는 사장님 이게 시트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나왔는데, 요거는 원래 차에 이렇게 나와 있는 건가요? 아니면은?
아닙니다. 이 차는 차주께서 집에 리무진 의자로 이렇게 개조를 했고요. 휠도 이렇게 알루미늄 휠에다가, 그 다음에 캠핑카는 시설이 조금 무거운 편이라 타이어 스프링 보강을 했고요. 그 다음에 바퀴하고 바퀴 사이에 허브 스페이스를 장착을 하여서 덜 흔들게끔 개조를 한 차입니다.
이거는 외부에서도 쓸 수 있게끔 문을 달아놔서 굉장히 편하게 잘 나왔네요. 사장님, 요거는 좀 특이한 게 있는데 요거는 좀 뭘 용도로 쓰는 건지 좀 보여주실 수 있겠어요?
네, 놀러 가시면은 외부에서 이렇게 편하게 사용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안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게끔 접이식으로 만든 상이라
그러면 사장님, 요 차도 판매하신다 그러는데 가격을 어느 정도로 판매하시는 가격?
네, 이 차 신차 제작했을 때는 건 6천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지금은 18년도식인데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외부 상태도 깔끔하고 지금은 3,650 정도에 팔아달라고 합니다.
가격이 그렇게 크게 많이 부담스럽지 않고 어차피 다 이게 등록도 다 카라반 저기 뭐 캠핑카로 등록도 돼 있으니까는 그냥 바로 구매도 가능하시겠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